바다. 지구 표면적의 약 70.8%를 차지하고 있는 바다. 그 바다에 대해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계신가요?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한 그곳. 그래서 더욱 신비롭게 느껴지는 곳. 지금부터 다 같이 그 바닷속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푸른빛의 바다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지점은 표해수대입니다. 이제 200m 지점인 중심 해수대에 이르렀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심해 서막이 열리게 됩니다. 1000m 지점에 다다르면 이제 빛이 도달하지 않는 무광층에 속한 점심 해수대가 시작됩니다. 이런 완벽한 어둠 속에 있는 바다는 날씨나 파도 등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 평온한 상태가 유지되는 구역입니다. 심해 저지대의 시작, 바로 이곳 3000m 지점입니다. 수심 6000m까지 이어지는 이 구간은 바다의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표해수대에서 6,000m까지 내려왔습니다. 바닷속 가장 은밀한 구간, 초심해대가 시작되는 지점인 만큼 인류의 탐험욕을 가장 강하게 자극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바닷속 가장 깊은 곳에 닿았습니다. 인간의 음파 탐지로 추정하는 가장 깊은 위치는 수심 11,033m 지점, 바로 마리아나 해구의 챌린저 딥입니다. 지금까지 인류는 이보다 더 깊은 바다를 탐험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현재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이보다 더 깊은 바다의 비밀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신비한 세상, 그곳엔 어떤 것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는 경험을 하게 될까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알 수 없었던 깊고 깊은 심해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to the well.